라면의 힘. 그때 눈송이는 찐빵처럼 따뜻했지. 창백한 불빛들이 창백해서 더 고왔고 나지막 처마 밑에선 굴뚝새가 울었지. 파르르 하루 한 끼니 배고팠던 겨울 국화. 누렇게 라면 반쪽 자취생 그 골목에서 손창섭 잉여인간이 나를 보고 있었지. 꼬이는 듯 풀리는 듯 라면 냄비 같은 인생. 살짝 곰보 곱슬머리 펜팔 소녀 사진애처럼 동그란 동국송이가 냄비 속에 웃을 때 허기의 힘, 고난의 힘, 반역의 힘, 라면의 힘. 잘 가라 끓는 피여, 눈물 젖은 길들이여. 하얗게 십고공타는 불면증에 타는데. 오래된 책들을 정리하다가 1966년 1월 1일 형으로부터 선물로 받은 초록색 하드커버의 일기장을 발견했습니다. 바로 서귀포에서 자취할 때 살았던 초가집에서 썼던 독서 일기였습니다. 헤밍웨이의 누구를 위하여 종이 울리나, 존 스타인벡의 분노의 포도, 러시아 두진제프의 빵만으로는 살 수 없다, 그리고 국내 여류작가 왕수영의 조국은 멀다 등의 소설을 많이 읽었던 것 같습니다. 한국 단편문학으로는 김동리의 발가락이 닮았다, 손창섭의 잉여인간 등의 유독 기억에 남아 있습니다. 뭐가 인격적으로 약간 모자란 캐릭터들이 등장하는 내용들이어서 더욱 애정이 갔던 것 같습니다. 배고픔. 그때 자취생들이 가장 가고 싶은 곳이 있다면 역시 빵집이었습니다. 시골에서 서귀포 읍내에 오자마자 일주일분 자취생 용돈은 3일이면 바닥이 나고 맙니다.
돌아와 그 누추한 자취방에서 눈물 젖은 빵을 먹어보지 않으면 인생의 진리를 모른다라는 괴테의 한마디를 곱씹으면서 문학의 꿈도 이때부터 자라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. 고등학교 3학년에 비로소 라면 맛을 봤다는 것을 떠올리며 오늘의 작품을 썼습니다. 그때 그 초가집 자취방은 읍내 변두리에 있어서 돌담 하나 건너면 바로 다른 텃밭으로 이어지고 겨울철 가끔씩 추녀 밑으로 굴뚝새가 울었던 기억이 있습니다. 그 골목 낮은 돌담 밖으로 매화가지가 뻗어나왔고 입춘 무렵 봄눈 오는 날 돌담 구멍으로 들락거리던 굴뚝새, 그리고 낮은 돌담 밖으로 빨갛게 내밀었던 홍매화 봉우리가 또렷하게 기억에 남아 있습니다. 가끔씩 선배 시인이 가슴으로 시 쓴다기에 젖꼭지에 먹물 바르며 시조 한 편 써낸 아침, 홍매화 가지 끝에도 피가 맺혀 있었다. 오래도록 시를 쓰면서 드는 생각이 있습니다. 시는 결코 명석한 두뇌 작용의 결과물이 아닌 젖꼭지에 먹물 바리며 밤새워 시조 한 수를 겨우 써냈다는 그 한자 한자야말로 어리석은 자들의 논리 밖의 눈물방울 같다는 생각을 떨쳐버릴 수가 없습니다.